하루 중 이십 시간을 자는 코알라. 코알라는 물이 없다는 뜻입니다. 코알라는 물을 먹지 않습니다. 오직 유칼립투스 잎으로부터 수분과 양분을 모두 얻습니다. 그런데 독성이 있는 유칼립투스 나뭇잎. 동물들로부터 잎을 보호하기 위해서죠. 독성이 있는 잎을 소화시키기 위해 코알라는 대부분의 시간을 잠으로 보냅니다. 생후 삼 개월 된 새끼 코알라. 어미 코알라는 유칼립투스 독성의 면역력을 가지고 있지만 새끼 코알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새끼 코알라는 특별한 이유식을 먹어야 합니다. 새끼는 주둥이와 팔로 어미의 아랫배를 문지르며 마사지합니다. 초반에 나오는 이유식은 단단해서 거의 먹지 못합니다. 특별한 이유식은 바로 어미의 배설물. 독에 대한 면역력이 있는 어미의 배설물을 먹어야 새끼도 독에 대한 내성을 기를 수 있기 때문이죠.
자세를 고친 뒤 마사지를 계속하는 새끼 코알라. 이제 흡수하기 좋은 상태의 배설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약 한 달 뒤면 이 새끼 코알라도 젖을 완전히 떼고 나뭇잎에만 의존해 살아갈 것입니다. 잎은 자체가 영양기관입니다. 소화 흡수에 다소 문제가 있지만 많은 초식 동물이 오직 잎에 의지해 살고 있죠.